어르신들을 모시고, 모시고 축하 행사와 더불어 좋은 말씀도 함께 나누고자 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. 김태은 아기 가족은 어, 나오셔서 백일상 앞으로 나오셔서 예, 거기서 그냥 하십시오. 다음은 어, 태은이가 무럭무럭 잘 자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덕담이니까 우리 천백이십 일 만에 아, 우리 태은이가 태어나서 우리 모두에게 기쁨을 주고 희망을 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. 또 우리 아, 집안의 아이가 아니라 우리 어상천 모두의 아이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잘 보살피고 가꾸고 어, 특히 우리 태은이가 건강하고 밝게 무럭무럭 자라나서 그만큼 우리 어상천에게 기쁨과 희망을 주길 바랍니다. 축하해요. 백 일 축하합니다.
자, 다음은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익명의 기부자가 직접 만든 가족 명패와 그리고 우리 어상천 면사무소에서 준비한
수 수작업으로다가 재능기부 해주셨습니다. 예, 명패를 잘 아, 집에다 걸어 놓으시면 앞으로 행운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. 예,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어상천 면사무소의 직원들이 십시일반에서 백일 옷을 좀 준비했습니다. 예, 아기 따뜻하게 잘 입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특별히
우리 태은이 그래 막둥이니까는 좀 예쁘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키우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아버님 명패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?
그래요?
저희 이제 받으신 거 이렇게 좀 보여주세요.
조금만 더 높이, 예, 예, 예.
예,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조광래 선생님과 우리 저기 어, 건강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
모든 분들께 경로잔치에 참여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또한 오늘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 이번에 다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
고려장을 하는데 그 아버지가 어머니를 지게에다 짊어지고 산, 산에 갖다 모시고 오니까 그걸 본 손자가 다시 지게와 고려장을 하겠다 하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모범을 보일 때 우리 자라는 어린이들도 젊은이들도 모범이 되고 뭐 따라하는 게 되는 것입니다. 정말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면서 아, 우리 보통 우리 그 경로당도 어, 전부 좁은 데는 넓게 시설을 해주시고 또 증축 또 리모델링을 해서도 어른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이렇게.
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특히 대한노인회 단양군 지회 이덕.